제가 원하는 진로가 군인이어서 자연스럽게 관심이 많이 가게 된 것 같아요.
외할아버지가 국가유공자여갖고
사실 역사나 한국사 이런 걸 이야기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아, 이렇게 대한민국이 발전하게 된 계기는 육이오에서 희생하신 참전 용사분들 덕분이다.
이건 꼭 가야겠다 싶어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리 도저히 도저히 커버가 안 되는
진짜로 든 생각은 아, 오늘 머리 감아야 되나.
아침에도 좀 졸리긴 했었어요.
기대 반 설렘 반인데 일단 약간 무서움도 약간 있었거든요. 그중에서 예, 혹시라도 지뢰가 있어서 밟으면 어떨까.
반드시 한 분이라도 모셔와야겠다는 생각.
설렜어요.
갔다 오는 거니 했는데 딱 가보니까 잘못 생각했구나.
마냥 들뜬 마음으로만 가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좀 경건하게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가서 폐가 되지 않게, 왜냐면 그분들은 그분들이 하시는 일인데 제가 가가지고 방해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 베이스 캠프까지 가는 데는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뭐 벌레도 많고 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선택하고
갔는데 갑자기 산을 오른다고 하는 거예요.
어, 갑자기 등산?
일단 등산을 해야 되는지 몰랐고요.
운동화도 흰색 신어가지고 아, 더러워지겠구나, 빨아야겠구나.
열심히 다 올라왔습니다.
네, 저는 제 일 군단에서 유해발굴 팀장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이슬기 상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제 국가에서 진행하고 있는 유해발굴 사업에 대해서 네, 지금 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작전 현장에 오시게 된 겁니다. 저 육이오 전쟁이 언제 혹시 발발이 됐는지 아시나요? 유월 이십오일. 굉장히 많은 전투들이 일어났고요. 그 전투가 일어났던 한 지역이 지금 밟고 계시는 이 땅, 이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리에 있게 한 호국영웅들이 전부 다 지켰던 땅들을 우리가 밟고 있다라고 이렇게 한 번 더 다시 되새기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 유해 발굴을 진행하기 이전에 선행이 돼야 될 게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천십 년 이후로부터 유해 발굴 작전을 하면서 중요 유품들을 이렇게 좀 모아놓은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반지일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진짜 실제 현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현장 오시는 게 굉장히 고되고 어렵고, 아, 우리가 이렇게 잘 살 수 있는 건 호국 영웅들의 덕분이라고 한 번 더 되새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서
전쟁은 솔직히 제가 겪어보지 않았으니까 전쟁이 일어났었다고 해도 제가 실감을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좀 실감이 났었던 것 같아요.
이름 모를 곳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계셨을까.
조심하세요. 발목 조심하세요.
산이 가파르고 험해서 올라갈 때는 정말 발목이 너무 아프고
흙이 많이 파헤쳐져 있고 띠 같은 게 둘러져 있고.
영화 같은 데 보면 진짜 곡괭이랑 삽 들고
하얀 색깔 옷 입고, 옷 입고 계시고 화석 발견한 것처럼 먼지털이로 싹싹 미는 그런 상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위험했고 아무것도 없는 산에서 군인분들이 직접 길을 만들고 언덕에서 삽으로 땅을 판다는 모습이 엄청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군인분들이 유해를 너무 힘들게 찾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 하나라도 더 찾으려고 애쓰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나중에 군인이 돼야 된다고 느꼈어요.
하다가 안 나와서 버려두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팔 때는 어, 유해나 유품들이 뒤로 튕겨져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차근차근 쌓아 나가면서 절단 단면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 뒤에 발굴병들이 호미를 다 들고 뒤에서 이렇게 한번 훑고 있습니다. 불포된 흙도 이중으로 훑고 있기 때문에 유해가 뒤로 흘리거나 유품이 흘리거나 상황을 발생하기 위해서 현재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태극기를 보고 묵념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가장 인상 깊었어요.
아, 진짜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또 숭고한 작업이라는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구나를.
바로 발굴부터 시작을 하는 줄 알았는데 신기하기도 했고, 아, 내가 좀 생각이 짧았구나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태극기를 향하여 호국 양념께 일동 무격!
정말 정성과 예를 다해서 이렇게 관에다가 태극기를 도, 그, 도포를 합니다. 태극기를 관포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그 현장에서 약식 제례를 지내고요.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 이제 발굴 일 팀 소속 상병 조찬이라고 하고 삼십육 사단 평창에서 이제 제가 유해를 찾아가지고 이제 수습도 하고 이제 태극기 관포도 해서 이제 관을 들고 지나갈 때 다 같이 경례를 하는 행사가 있는데, 그때 제가 찾았던 유해가 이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 그 장면을 보고 있는 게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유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탄? 피.
거기 군인분께서 비교를 해주시면서 어떤 것이 적군의 것이고 어떤 것이 아군의 것이었다.
지금 내가 밟고 있는 이 땅에서 정말 전쟁이란 게 일어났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해줬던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정밀 탐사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게 금속 탐지기거든요. 이 금속 탐지를 가지고 이 정해진 산을 정처 없이 떠돌면서 네, 금속을 탐지를 합니다. 그 유해 발굴이 된 그 지역의 흙을 이렇게 스크린을 치면서 한 점의 조그마한 유해까지 놓치지 않기 위해 이게 스크린 작업을 또 진행을 하는 거죠.
다 하나하나 열심히 최대한 섬세하게 파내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생각한 거랑은 많이 다르다고 생각했어요.
마장호수에 가서 백칠십일 구의 시신을 찾았다고.
찾은 거는 많지만 직접 신원이 확인되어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신 분이 한 분밖에 없었다는 사실이.
그 거기 임진강 건너지 못한 유골? 두개골이었나? 머리 쪽 사진이 있었는데 어떤 심정으로 저기 누워서 돌아가셨을까?
저에게 또 다른 임무가 하나 더 생긴 것 같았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이 학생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유해 발굴에 관련되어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고 소개하는 일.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갔던 체험 활동은 그 이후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는 거다 보니까
어, 이런 사업 같은 걸 많이 추진해갖고 다른 사람들도 이런 발굴 현장 같은 걸 가서 직접 생생하게 느끼면서 육이오 참전 용사분들이 열심히 우리나라를 위해 싸우셨구나 같은 걸 사람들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슬슬 저희 세대 때가 아마 잊혀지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직접 겪은 세대도 아니고 역사로 전해들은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현장으로 좀 와서 봐야 되는 것도 필요한 것 같고,
꼭 잊지 않고 그분들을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면서 군 생활을 임하, 임하, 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늘 이렇게 기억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계속 역사가 이어져 나갈 수 있고 그분들 덕분에 어떻게 세계가 변하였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마음만큼은 어, 울컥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조그만 의미여도 그, 그 작은 의미라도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신기하고 멋있었어요.
이 땡볕에 그 유골들을 찾는 군인들, 제 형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직접 전쟁에 참여해서 전사를 하신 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우리나라 군인들뿐만 아니라 영국군 같은 유엔 참전 군인들의 유해도 사진으로 찍혀 있는 거를 봤는데 우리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호국 영령들에 대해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마음에 새기고 또 그거를 계속 간직하고 이어, 기억을 해나가려는 마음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대한민국 군인이 너무 멋있고 제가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너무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네. 많이 많이 보셨죠? 네, 인원들이 셋. 네, 청소년들이 어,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 많이 갖는다는 거 너무나도 좀 되게 뜻깊고요. 되게 제가, 제가 생각해 되게 존경스럽고 되게 감격합니다. 굉장히 숭고하고 그리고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안보 현장에 와주셔서 이 모습을 봐주시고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말씀도 모두가 다 이렇게 경청해 주시는 이 모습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제 자신이 좀 이렇게 이 직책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뿌듯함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꼭 오늘 하루가 깊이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